연장이 어디 있더라. 사람들은 날 장인이라고 부른다. 국물계의 장인.
여기 물 좀 주세요.
물은 셀프예요. 대신 손봐드립니다.
아니, 또 바람 피다가 걸렸어.
찢어져.
근데 걔가 뭐라는 줄 알아?
쫙 찢어져.
아니, 아저씨가 뭔데 찢어지라 말아요.
야, 이렇게 하나하나 찢어 넣어야 네 친구 육개장 먹고 속 풀지. 육개장에 들어갈 양지살이란 귀찮아도 하나하나 결대로 찢어야 하며 육수는 찜통 더위 속에서도 두 시간 반 동안 우려야 하는 것이 이치라. 직접 솥에서 볶은 양념을 더하면 그것이 화룡점정이라. 정성이 비법이다. 대신 손봐드립니다. 비비고!
하지 마. 하지 마.
대신 손봐드립니다.
둘이 뭐예요? 러브 러브?
썸이요? 그 손님들한테 시비 걸지 맙시다.
아저씨, 시방 뭐라고 했어?
손 좀 봐야 쓰겄다. 어?
소, 소, 소를 본다고?
기어이 없애달라고 내 눈에 띄는구나.
뭐라고요?
이 시래기. 에이. 손이 좀 많이 가지 않소? <laughs> 자고로 소고기 장독국에 들어갈 무청시래기란 여러 번 솎아내야 하고 육수는 좋은 재료 다 넣고 끓이면 그것이 진국이거늘. 또한 장사치로서 양심에 손을 얹고 요 세 가지 첨가물을 쓰지 않는 것은 날 믿고 내 음식을 먹어주는 이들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다. 정성이 비법이다. 대신 손봐드립니다. 비비고! 대신 손봐드립니다.
아빠, 나 남자친구 데리고 왔어. 에이, 아빠, 그 사람 진짜 괜찮아. 그 사람 진짜 바르고, 성품도 바르고.
잘 발라야지. 발라! 발라! 발라!
아, 아빠, 바른 사람이라니까 뭘 자꾸 바르재.
<laughs> 이 뼈랑 살이랑 쫙쫙 발라야 우리 사이가 맛있는 살코기만 먹지. <laughs> 갈비탕이란 뼈를 일일이 발라낸 부드러운 살코기가 들어가야 합니다. 육수를 말할 것 같으면 더운 날 추운 날 가릴 것 없이 몇 날 며칠을 우린 진한 육수를 써야 하지. 식재료는 세 가지 첨가물이 포함되지 않은 깨끗한 재료들만 고집해야 하는 법. 정성이 비법이다. 대신 손봐드립니다. 비비고!
아빠, 이거 뭐야?
그래, 사실 내 요리는 페이크다 요놈들아. 그래서
비비고가 합니다.
비비고!